공유오피스 전문조사팀을 구성하겠다. 허위 사업장들 직권 폐업하고 감면액은 추징하겠다. 공유오피스에서 사업하면 안 되는 거였냐, 무조건 문제되는 거였냐 하면 이거를 해명 못하면 가짜 주소에서 사업자 등록한 것으로 보겠다. 이러신 분들은 일단 크게 리스크는 없다고 봐요. 안녕하세요. 슬림택스 박형렬 회계사입니다. 국세청에서 전면적으로 엄벌하겠다 계엄령을 내렸고요. 걱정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서 이거 안내 드려야겠다 싶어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언젠가 문제 되겠다 싶었던 게 결국에는 터졌는데요. 수도권 외곽에서 송도, 이천, 용인, 안산 이런 곳에서 공유 오피스에 세액 감면 받으시려고 사업자 내시는 사례들이 옛날부터 많이 있어 왔고요. 이렇게 악용해서 감면 받아버리면 그 금액도 엄청 크고요. 그래서 이번에 국세청은 공유오피스 전문조사팀을 구성하겠다, 허위 사업장들 직권 폐업하고 감면액은 추징하겠다, 발본색원하겠다 하면서 강력한 의지를 밝힌 상태고요. 저도 옛날부터 이런 상담 진짜 많이 했는데요. 안타깝습니다. 사업자 내기 전에부터 상담 오시는 분들이 이런 편법이 너무 알려져 있다 보니까 김포 어디 비상주 사무실에서 광고대행업으로 창업하면 감면되느냐, 용인 공유오피스에서 온라인 쇼핑몰 하려고 하는데 감면되느냐, 이런 식으로 문의 진짜 많이 받아왔었고요. 이거 문제가 되면은 해명하기 쉽지 않고 위험하다 안내드려도 아예 난 감면을 받겠다 이렇게 답을 정해놓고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고요. 그래서 요새 이런 편법이 대중들한테까지 심지어 공공연하게 알려지면서 좀 공분을 사게 된 부분이 있다 보니까 더 눈 감아주지 못하고 강력하게 나오게 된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공유오피스 이용하는 사업자들 너무 많잖아요. 공유오피스에서 사업하면 안 되는 거였냐, 무조건 문제되는 거였냐 하면, 공유오피스라는 게 우리가 빈 사무실을 하나 빌려서 처음부터 꾸민다고 하면 아무리 작게 하려고 해도 책상도 사야 되고 프린터도 사야 되죠. 인터넷 깔아야 되죠. 너무 할 게 많잖아요. 이런 사무실 설비들 우리가 다 미리 세팅해 둘 테니까 너희 여기 들어와서 자유롭게 쓰고 사업해. 이게 원래 공유오피스 취지거든요. 그래서 공유오피스 내에서 일정 공간 빌려 쓰고 공용 공간이나 회의실 같은 시설물들은 다른 입주사들이랑 말 그대로 공유하는 방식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큰 설비 없이 혼자서 사업하실 수 있는 온라인 쇼핑몰, 디자이너, 개발자, 마케터, 유튜버 이런 분들이 많이 사용해 왔었죠. 근데 이게 원래 목적대로만 잘 사용하면은 사업자 등록 당연히 해도 되고요. 아무 문제 없어요. 사업 정상적으로 하실 수 있고 감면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런데 국세청 자료로 잠깐 다시 돌아와 보면 용인시 400평대 공유오피스에 1400개 사업자가 입주, 송도 400평대 공유오피스에 1300개 사업자가 입주 하면서 악용한 사례들이 나오는데요. 저 정도라면 거의 한 평에 3, 4개씩 업체들이 입주해 있는 수준인데 어떻게 가능한 것이냐, 어쩌다 이렇게까지 된 것이냐. 실제로 사업은 서울에서 하면서 수도권 외곽에서 감면을 크게 챙기려고 이른바 주소 세탁을 하고 싶은 사업자들의 수요가 있었고요. 공유 오피스들은 비상주, 자유석 이런 식으로 보통 한 달에 2만원, 3만원 하는 임대차 남발하다 보니까 저런 비경상적인 사례들까지 나오게 된 것이고, 이렇게 악용하는 케이스들이 너무 심각하다 보니까 서류상 주소가 아니라 실제로 사업을 어디서 했는지 밝혀내겠다. 이거를 해명 못하면 가짜 주소에서 사업자 등록한 것으로 보겠다. 이 부분 본격적으로 세무조사 하겠다. 그래서 잘못 감면받은 게 있으면 추징하겠다. 이미 이렇게 선언을 한 상황이니까 하나 둘씩 실제 조사가 진행이 될 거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고요. 사실 옛날부터 허위 주소로 창업 감면 받았다가 추징당한 사례는 판례라든가 실제로 많이 있었고요. 요새 특히 워낙 성행하기도 했고 많이 알려지고 분노를 사게 되면서 이렇게 전격적으로 나서게 된 것 같고요. 진짜 추징을 당하게 되면 감면받은 세액만 때려 맞는 게 아니라 가산세랑 이자까지 받아내기 때문에 이게 뼈 아프기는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 거냐. 공유오피스 편법 이용하신 분들은 해명 안내문 받으실 수 있고요. 세무조사도 받으실 수도 있고요. 이미 옛날에도 몇 차례 아예 비상주계약 남발한 공유오피스를 하나 딱 찍어서 여기 사업자들 전부 다른 주소로 옮기지 않으면 직권으로 말소하겠다 했던 적도 실례로 있었거든요. 그렇다면 공유오피스에서 사업자 등록 냈으면 무조건 문제가 되느냐? 이건 우선 케이스를 좀 나눠서 따져드릴게요. 잘 보세요. 첫째, 내가 공유오피스에 사업자를 냈는데 창업 감면이라든가 지역 관련해서 세금적으로 혜택을 받은 것은 없다. 이러신 분들 계시겠죠? 이러신 분들은 일단 크게 리스크는 없다고 봐요. 애초에 불법적으로 감면 혜택 받은 사람들을 색출하겠다. 이게 목표이기 때문에 감면을 안 받았다? 그러면 추징할 것도 없겠죠? 다만 이제 등록된 주소랑 실제로 사업하는 곳이랑 다르다. 이런 상황이긴 하니까 사업장 주소만 이제 실제에 맞게 바꾸셔라. 자택이 되었든 실제 업무 보실 곳 새로 빌리시든 사업자 등록 정정은 하셔라 말씀드리고요. 항상 서류상 형식과 실질이 일치하는 건 중요하거든요. 둘째, 권역 밖에서 실제 사업하는 거 맞고 근데 공유 오피스를 실제로 사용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비상주로 주소만 등록했다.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용인에서 살고 용인에서 실제로 사업도 하고 감면도 받았어요. 근데 사업자 등록 중에 실제 주소가 노출되는 게 싫어서라든지 뭐 기타 여러 가지 이유로 근처 비상주 공유 오피스로 등록만 하신 경우 충분히 있을 수 있죠.
이런 경우에는 등록상 주소지도 권역 밖이고 실제로 사업을 한 장소도 권역 밖으로 똑같이 일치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감면을 받았다 해도 감면액을 토해낼 리스크는 없다고 보고요. 그렇다고 해도 여전히 등록된 주소가 실제 사업장과 일치는 안 되신 상황이 맞기는 맞으니까 마찬가지로 주소는 실질에 맞게 정정해서 맞춰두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문제되는 케이스는 수도권 과밀권역 내에 살거나 사업도 하면서 권역 밖에 공유 오피스로 등록한 케이스겠죠. 이게 딱 국세청이 주목하고 있는 케이스고요. 서울에서 사업하면서 용인, 김포, 이천 이런 데 사업자 냈다 이런 케이스죠. 그러면서 창업감면 받으신 분들은 걱정이 더 많이 되실 거고, 이런 경우에는 해명 안내나 현장조사, 세무조사 나올 수 있고요. 그렇게 된다면 이제 뭐가 주로 다투게 될 쟁점이 될 것이냐 하면 공유 오피스가 실제로 사업한 장소로 인정받을 수 있을 것인가, 이게 이제 쟁점이 되실 거고요. 자, 공유 오피스가 실제 사업장이 맞느냐, 결국 이게 문제 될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세법상 사업장이라는 것은 사업상 거래의 전부 또는 일부를 행하는 장소라고 적혀 있고요. 이걸 기준으로 한번 같이 판단을 해봅시다. 내가 명백하게 실제로 사업활동 공유 오피스에서 했고요. 거래와 관련된 미팅이나 행정이나 이런 중요한 업무들도 실제로 공유 오피스에서 했고요. 이걸 입증할 수 있으면은 아무 문제가 없겠죠? 그런데 아예 출입 기록도 없고 근처에서 사업활동하면서 식사했던 카드 내역이라든가 이렇게 제출할 게 아예 없다? 아예 사용했다는 증거를 제시하는 게 불가능하다? 그럼 만약 조사 대상이 되었다고 한다면 대응할 방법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서 애매하거나 어쩌면 조금은 억울한 경우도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사업활동이란 걸 얼마나 거기서 일을 해야지 사업장으로 인정을 받을 것이냐. 거래의 전부 또는 일부를 하는 장소가 사업장이라고 했는데 그 기준이 정확히 뭐냐. 이걸 해석하는 것은 사실 판단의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흑이냐 백이냐, 뭘 팔았느냐 안 팔았느냐, 이렇게 명명백백의 문제가 아니고 완전히 판단의 영역, 그리고 정황적이고 질적인 영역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국세청은 전면적으로 칼 뽑고 나서겠다, 발본색원 하겠다, 이렇게 의지가 큰 입장이고요. 그렇다 보니 실제 사업한 장소가 공유 오피스가 맞느냐, 이게 만약 쟁점 사항이 실제로 됐다고 했을 때 이 사업장을 어떻게 해석할지, 이 사업장을 해석할 때 엄격하고 빡빡하게 해석할 수도 있겠구나라고 전 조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요약해 드릴게요. 창업감면 혜택이 워낙 큽니다. 잘 이용하면 너무너무 좋은 제도 맞고요. 그래서 저도 항상 고객님들 요건 검토해서 되시는 분들 꼭 적응해 드리려고 하고요.
애초에 청년들 세금 걱정 없이 창업하라고 만든 제도예요. 그런데 혜택이 너무 좋다 보니 오히려 규정 악용하는 경우 많았고, 수도권 외곽이나 지방의 서류상 주소지만 두고 실제 사업활동은 서울이나 수도권에서 한 경우 이거 문제될 수 있다. 그리고 실제 사업을 어디서 했는지는 너무나 정황적인 판단의 영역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걸로 문제가 되시면 뭐 어떠한 형태의 증빙이 되었든 내 사업장을 소명할 수 있게 잘 준비를 하셔서 대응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안전하게 절세하면서 사업하시기 바라고요. 계속해서 시의적절한 세금 관련된 영상들 많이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